서산시 운산면 소재 청정한 야산 아래 사과밭이 있는 토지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농막, 저온창고, 각종 시설들 다 드립니다. 건축 허가까지 완료되었으니 집 한 채 짓고 농가 수익 창출하면서 전원생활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물 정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으로 이루어져 있는 두 필지 전체 토지 면적은 구백육 평입니다. 보전관리지역으로 일반인들도 모두 다 건축 가능합니다. 주택 건축이 가능한 관리지역의 토지 위에 사과나무 오백오십 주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농가 수익 창출하시면서 전원생활 하시기 딱 좋은 조건입니다. 서산 아이씨에서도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위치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서산시 운산면에 소재한 과수원 매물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전체 토지 면적이 구백육 평이나 되는 전부 다 관리지역의 토지 매물 위에 과수나무 약 오백오십 그루가 사과나무죠. 식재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농막, 저온창고, 각종 부대시설을 모두 다 그대로 다 드리는 조건입니다. 토지 모양도 예쁘고 반듯합니다. 더군다나 국유지 도로를 또 잘 접하고 있고요. 전체 면적 구백육 평 중에 단독주택 허가가 완료된, 즉 삼십 평 주택 허가가 완료된 토지까지 포함된 매물입니다. 서산 아이씨에서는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자차로 십오 분 이내면 충분하고요. 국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길에 대한 시비가 없습니다. 물론 나머지 필지 모두 다 건축이 가능합니다. 과수농사 지으셔도 되고요. 건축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특히 주변에 바로 청정한 야산을 접하고 있어서 사과 농사 수익을 누리며 전원생활 해보시기 좋은 매물입니다. 미합이라는 부사의 최고의 품질을 지니고 있는 품종이 약 오백오십 주가 식재되어 있는데요. 당도 그리고 산도가 동시에 좋은 사과라고 합니다. 오셔서 사과 농사 함께 지으며 전원생활 한번 경험해 보셔도 좋고요. 또 단독주택 바로 건축도 가능합니다.
또 신고가 완료된 농막시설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시설, 그리고 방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시설, 또 안쪽에는 화장실까지 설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농막은 신고가 다 완료된 시설입니다. 자, 또는 본 토지 매물 위에 단독주택 건축도 가능합니다. 보강토 공사 또 단독주택 허가도 완료되었기 때문에 바로 주택 건축도 가능하다는 점이 또 장점이 되겠네요. 바로 이 농막 외부로 단독주택 허가를 완료하였습니다. 자, 바로 이 좌측인데요. 이쪽에 주택을 바로 지으셔도 되겠네요. 농업용 전기, 상수도 등 기본 시설이 모두 완료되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많은 부분의 금액이 들지 않는 것이 또 장점이고요. 오셔서 그대로 사과농사 수익 창출하시면서 전원생활 하셔도 좋고, 지인, 가족 또는 전원주택 건축하셔서 함께 사실 분들과 토지 매입을 같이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은 저온창고가 설비되어 있는 곳입니다. 사과를 수확해서 이 저온창고에 넣는 시설이 되어 있는 곳인데요. 농업용 전기 물론 들어와 있고요. 상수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사과 박스라든지 저온 창고 모두 다 그대로 드립니다. 물탱크도 또 외부에 몇 개 있고요. 이 저온 창고 시설 안쪽으로도 넉넉합니다. 미압이라는 부사의 최고의 당도와 산도를 지니고 있는 사과 약 오백오십 주가 식재되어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자, 서산시 운산면 소재로 국유지 도로를 잘 접하고 있는 오늘 매물, 관리지역 모두 다 구백육 평 건축이 가능합니다. 단독주택 건축 몇 동 하실 분들도 오늘 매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전기 그리고 상수도까지 설비되어 있고요. 배수로 물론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서산시 운산면 소재의 농가 수익 누리며 전원생활 가능한 토지 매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현장 답사 중개사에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